여러분 지금 대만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대만이 발칵 뒤집혔는데 뭐냐면 군인이 간첩이었어요. 군인이 간첩이었는데 내용이 어떻냐면 여러분 금문도 진먼다오 들어보셨나요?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 요거거든요. 요 진먼다오 요렇게 돼 있어. 이게 금문도가 있잖아요. 대만 땅이에요. 여기 대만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여기 중국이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샤먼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요게 지금 대만 땅입니다. 저기가요. 그러니까 그 국민당군이 후퇴할 때요. 국민당군이 후퇴할 때 여기를 죽어라고 막았어요. 여기를 뚫리면 여기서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여기 항구에서 이제 떠나야 되잖아요. 항구에서 떠나고 가는데 중국 공산군이 이렇게 따라오면 중국 공산군이 이렇게 따라오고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먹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샤먼시에서 배가 나오고 이러는 걸 막기 위해서 여기다가 거의 이제 죽기 살기로 이제 버틴. 그래서 이제 저기에 이제 공산당 애들이 저기다 2만 명 세려 놓고 거의 다 죽고 뭐 이렇게 그랬죠. 그러고 나서 이제 58년에 포격전이 한 번 더 붙어가지고 난리가 났었던 게 이 금문도인데, 이 금문도에서 대만 현역 육군 장교가요. 여기서 그 중국이 공격하면 항복한다, 투항한다. 이게 지금 처음에는 간첩이, 군에 간첩이 있었대 정도가 뉴스가 나왔는데 어떤 간첩질을 했냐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니까 황당한 거예요. 대만 대령인데 금문도가 중국이 쳐들어오면 투항을 한다라고 각서를 쓴 사진까지 나와버렸어요. 이게 조선일보 기사인데 지금 이렇게 얼굴 이렇게 가리고 중국이 중국 본토에 전쟁이 일어나면 중국 본토에 투항하겠다는 각서를 쓰고 이렇게 사진을 찍은 이것까지 나오면서 지금 대만은 그냥 <laughs> 그래서 이게 얘기가 보니까 이 사람이 이혼을 했어. 이혼을 하고 정신적으로 이게 헬렐렐 된 상태에서 군인 되고 뭐고 군복 뭐고 뭐고 나발이고 그냥 내 인생은 그냥 이제 뭐 됐나 보다, 이 생은 망했나 보다 이러고 있는데 중국이 접근을 해서 군 복무를 계속해라. 군 복무를 계속하면 우리가 대만이 여러분 우리랑 그 국민 소득 격차는 비슷하다고 하는데 임금 수준은 좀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렇다고 쳐도 한 달에 170만 원씩 줄게.
아, 좀 너무 싸다. 한 달에 170만 원씩 줄게. 계속 군 복무해. 라고 하면서 170만 원을 준 거예요. 4만 대만 달러. 우리 지금 환율로 170만 원 정도를 이 사람한테 계속 매달 지급을 하면서 이 사람을 회유해 온 겁니다. 그리고 급기야 2020년에는 투항 서약서까지 쓴 거고요. 제가 봤을 땐요, 돈만 주지 않았을 거예요. 남자, 아주 좀 이거는 이제 저의 내피셜인데, 남자가 이혼했어, 삶에 대한 의지를 꺾였어, 그랬는데 170만 원을 준다고 충성을 맹세해요? 돈만? 저기는 분명히 미인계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아직 지금 1보, 2보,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2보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계속 추가적으로 얘기가 나오다 보면 돈 플러스 미인계가 들어갔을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중국이 그 대만이 더 발칵 뒤집힌 건 이 사람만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 and 이 사람을 거점으로, 이 사람이 거점일지 아니면 이 사람도 겉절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 외에도 다른 장교들까지 북한이래. <laughs> 중국에 포섭되어 있다라는 정황이 잡혀가지고 대만이 발칵 뒤집혀서 간첩 색출, 군대 내에 중국에 포섭되어 있는 인간들을 싹 찾아내야 된다는 그런 여론이 조성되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제가 이게 남의 나라 얘기인데 왜 남의 나라가 얘기 같지가 않냐는 얘기지. 중국이 있잖아요. 중국이 지금 주변에 세력 투사를 하면서 대만 그리고 그 동남아 국가들 그리고 우리나라 여기를 뚫고 나가고 태평양으로 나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제가 A2AD부터 시작해서 뭐 도련선, 뭐 중국의 태평양 전략 뭐 이런 얘기 쭉 했는데, 아, 갑자기 우리나라도 한번 싹 한번 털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저는 뭐 여러분들 방송 보셔서 알겠지만 제가 맨날 하는 얘기죠. 진짜 호주에서도 간첩 사건 터지고, 뭐 캐나다에서도 중국 간첩 사건 터지고, 영국에서도 중국 간첩 사건이 터졌는데 우리나라가 왜 중국 간첩 사건이 안 터지는지 진짜 모르겠네. 네, 여러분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